아직 후사를 이을 분이 없으니 방책을 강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조선시대의 왕위는 적장자 계승 원칙에 따라 왕비가 낳은 첫째 아들이 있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적장자로서 세자가 되거나 즉위한 왕들은 대부분 때 이른 죽음을 맞이하는데요. 문종은 즉위 이 년 만에 승하였고 단종은 삼촌에 의해 왕위에서 쫓겨난 뒤 열일곱 살의 나이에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지요. 세조의 적장자 의경세자 역시 스무 살의 나이에 병사하였으며 조선 역사상 유례없는 폭군이라는 기록을 남긴 연산군은 서른한 살의 나이에 유배지에서 사망합니다. 서른한 살의 나이에 후사 없이 세상을 떠난 인종과 명종의 외동아들 순회세자의 요절로 왕위를 이을 혈통이 끊기고 마는데요. 그리하여 조선 최초로 후궁의 후손이 왕위에 오르니 그가 바로 조선 제십사 대 임금 선조입니다.